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웨국입니다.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찍고 있죠. 오늘은 밖에서 말고 우리 방 안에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지냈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잘 지냈는데 요새 유튜브에서 많이 올리잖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한국에 온 외국인들은 한국 사람한테 인종차별한다는 영상도 올리고 그 다음에 다른 약간 E6 비자 이런 비자 관련된 문제 그런 영상 올렸는데 놀랍게도 어느 정도 유명한 유튜버 저한테 악플 되게 많이 달아서거든요. 댓글도 그렇고 DM도 그렇고, 그리고 저의 영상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궁금하신 분 되게 많았는데 그 사람들은 저한테 야, 스웨국인 한국어 되게 잘하는데 근데 왜 한국 사랑하지 않아요? 왜 한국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는 거예요? 왜 한국에서 살고 있는 외국 사람들한테 나쁘게 말하는 거냐? 물어보는 외국 사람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왜냐하면 유튜브에서 올린 영상 딱 그렇게 행동하는 외국 사람 있더라고요. 솔직히 들린 정보 아니라 이제 저만 솔직하게 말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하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외국 사람의 마음으로서 이렇게 생각하는 외국 사람들 실제적으로 어떻게 행동하는지 유튜브에서 아니면 뭐 친구들한테 외국 사람들한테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찍고 싶어서 바로 시작해 봅시다. 후아!
오빠, 빨리 답장해줘.
자, 여러분, 요새 한국 가짜 좋아하는 외국 사람 좋아하는 적 이런 외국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런 외국 사람 알아내기 너무 어렵잖아요. 뭐 멀쩡하게 생겼던 외국 사람이었는데 근데 알아보니까 완전 미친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딱 구별하는 법 있어요. 오늘은 세 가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별할 수 있는 법은 과도하게 한국 좋아하지만 보여줄 게 없습니다. 그거 무슨 말이냐면 이제 저는 여기에서 무궁화랑 태극기 여기에서 타투 했습니다. 이거는 평생 내 발에다가 <laughs> 있을 거예요. 그만큼 한국 사랑하죠. 두 번째가 보여줄게. 저는 한국어 어느 정도 잘하죠. 저는 누가보다도 열심히 한국어 공부했는데 그래가지고 저는 한국에서 살면서 열심히 미친 듯이 독학하면서 한국 사람이랑 얘기하고 한국어도 열심히 공부하고 어학당도 다니고 대학교도 다니고 이거저거 다 열심히 한국에서 했는데 근데 한국 좋아하는 척 하는 외국 사람들 이렇게 한 적 없습니다. 두 번째가 한국에서 있는 친구들 이렇게 사랑하는 척 하는 외국 사람들 다 외국인 친구밖에 없고 아니면 외국 사람 친구 많은데 한국 사람 친구 너무 적어요. 그 다음에 한국에 대한 지식, 이제 한국 내 여행한 적 있어요? 아니면 계속 강남이랑 신촌이랑 홍대밖에 안 가봤어요. 근데 한국에 대한 관심, 한국에 대한 이런 사랑 갖고 있는 외국 사람들 분명히 한국 내 여행 많이 한 적 있잖아요. 뭔가 많은 외국 사람들은 영어 가르치러 왔는데 여기 막 6개월 있다가 와, 편의점에 가서 여기 아이스티도 파네. 와, 드라마에서 한두 번 정도 봤는데 마셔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와, 한국 초콜릿. 와, 강남에 갔는데 성형외과. 와, 맘스터치. 와, 이것저것 이렇게 우아하는 외국 사람들 잠깐 여기 있다가 다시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뭐 한국에 대한 평가 내리는 약간 그런 사람의 의견 별로 안 중요하죠. 어차피 한국에서 단기적으로밖에 안 살았고 여기 막 드라마 보다가 <laughs> 한국에 왔으니까, 아니면 한국어 아예 안 배우고 여기에 왔고, 아니면 엄청 짧게 여기 그냥 있다가 다 막 우아우아 하면서 다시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이렇게 의견 내세우는 그런 외국 사람들 말을 듣는 게 필요 없습니다. 딱 그런 외국 사람 저한테 영어로 되게 많이 보냈어요. 야, 외국인, 너는 쓰레기다. 영어 자막도 켜놓고 네가 말하고 있는 게 뭐냐. 너는 외국 사람인데 왜 우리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는 거예요? 왜냐면 한국에서 나쁜 사람처럼 행동하는 외국 사람 너무 많습니다. 근데 본인, 저는 외국 사람이니까 이런 말을 왜 해야 되냐? 뭐 그냥 저한테 비오는 거잖아요. 굳이 이런 말을 하는 거 필요 없지만 근데 한국인들은 이런 유익한 정보 들어야 되니까 저는 이렇게 말해야 되는 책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한국에서 나쁜 외국 사람 구별하는 두 번째 방법은 이중적으로 행동하는 외국 사람들. 아, 여러분, 그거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제 재밌게 같이 카페 가서 웃고 놀고 재밌게 얘기하고 그 외국 사람은 와, 한국 너무 사랑한다. 여기 영원히 살고 싶다. 진짜 태국이랑 무궁화 다투하고 싶은 만큼 한국 사랑합니다. 진짜 여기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다고. 와, 진짜 한국인들은 너무 예쁜데 여기 진짜 문화 엄청 좋아하고 진짜 너랑 여권 바꿀 수 있으면 바로 지금 저희 여권 그쪽한테 줄 거예요. 그만큼 한국 사랑합니다. 제발 여기 좀 살게 해줘. 라고 하는 외국 사람 진짜 많은데 다음날 자기 한국에서 살고 있는 외국 사람 만나서 야, 어제 그 미친 한국 사람 만났는데 야, 지들은 자기 문화 좋아하는 줄 알고 와, 진짜 나는 한국 문화 사랑한다고 그러는데 와, 한국 문화 미쳤어. 야, 한국 문화 겁나 쓰레기인데 야, 한국어 누가 한국어 쓰냐. 아, 진짜 어제 그 막 언어 교환하고 싶은 새끼 만났는데 미쳤어. 진짜 영어 한마디도 못하는 거야. 진짜 미쳤어. 너무 무식하고 미친 새끼야 라고 말하는 외국 사람 진짜 많은데 이거는 나쁜 외국 사람, 미친 외국 사람, 이중적으로 행동하는 외국 사람 진짜 너무 조심해야 돼. 여러분, 저 말고 훨씬 큰 유튜버들 중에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 있더라고요. 여러분, 진짜 조심해야 돼요. 유튜버도 있고 일반인도 있는데 진짜 외국인 친구 사귀려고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그 외국인 친구 자기 외국인 친구들이랑 어떻게 얘기하는지, 자기 한국인 친구들이랑 어떻게 얘기하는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진짜 이해를 못하는 말이 있으면 너무 다르잖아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여러분, 한국에서 조금이라도 어려워지면 자기 의견 바로 바꾸는 거예요. 한국에서 일하다가 근데 어떤 일로 지금 거기 직장에서 일할 수 없어서 돈이 없어가지고 갑자기 한국 쓰레기 돼버렸어요. 아니면 한국은 갑자기 헬조선 돼버렸어요. 아니면 지금은 더 이상 한국에서 살고 싶지 않은데 다시 자기 나라에 돌아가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외국 사람들 항상 한국에 대한 의견 믿을 수 없고 그리고 항상 한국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는 거죠. 한국에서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이렇게 견디고 한국에서 아무리 나빠져도 아무리 아무리 힘들어져도 아무리 상황이 미래가 잘 안 보여도 그래도 대한민국 좋아하고 그래도 대한민국 믿고 그래도 계속 여기에서 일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외국 사람들, 그런 외국 사람이랑 잘 어울리고 잘 사귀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런 외국 사람들이랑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리고 아쉽게도 얼마 전에 인스타에서 뭐 DM 되게 많이 봐봤는데 뭐 이렇게 과도하게 한국 좋아하는 척하고 뭐 이렇게 이중적으로 행동하고 아니면 조금만이라도 이렇게 힘들어지면 한국에 대한 사랑 다 없어지는 그런 외국 사람들 저한테 왜 우리는 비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나쁘게 말하는 거야? 왜 이런 영상 올리냐? 말하는 외국 사람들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관없잖아요, 여러분. 진짜 저한테 어떤 말을 오든 한국은 똑같이 사랑할 거고 한국 시민들은 똑같이 사랑하고 존중할 거고, 예, 여러분께 어떤 사실, 어떤 팩트가 있으면 바로 그거 전달하고 싶으니까 저는 평생 똑같이 한국을 사랑하고 이런 컨텐츠 올릴 겁니다. 어떤 악플, 어떤 이상한 DM 와도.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좋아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뭐 나쁘게 생각하시는 건가요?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저는 솔직히 댓글마다 읽으니까 너무 행복해지고 여러분 다들 너무 사랑해서 오늘도 힘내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 모시죠, 여러분. 후아!